이십일 번.
자, 삼 학년 이십일 번. 자, 여기 밑줄 친 거 추론하는 문제지, 그치? 대부분 어디에 밑줄 쳐진다고? 주제 부분. 그렇지? 또 한 가지 순서자의 빈칸 채우기 문제랑 똑같이 이 밑줄 친 부분 바로 앞이나 뒤에 핵심 힌트 주어진다고 했었지. 자, 봅시다. The unity of science and philosophy in the old classical sense was perhaps best described by the famous tree of Descartes. 자, unity 단일 통합이란 뜻이야. 우리 Unite, United States of America 유에스에이 있지, 그치? 자, 이게 봅시다. 과학과 철학의 통합이야. 어디에서? 오래된 고전적 의미에서 과학과 철학의 통합은 was 피피. 자, 가장 잘, 아마도 가장 잘 묘사됐을 거래. 뭐에 의해? 데카르트의 유명한 나무에 의해 과학과 철학의, 철학의 통합이 묘사됐다는 뜻이야. 자, 일단 다음 넘어가서 자, 그거에 데카르트의 나무가 뭔지 대한 부가 설명 나오겠지, 그치? The root of this tree, 이 나무에, 즉 데카르트 나무에 다 나무 얘기가 나왔다는 뜻이지, 그치? 순서 찾기. 이 나무의 뿌리는 뿌리는 correspond to 어디 어디에 상응하다, 상당하다라는 뜻이야. 어디에? Metaphysics. 자, 이거 형이상학 말하는 거야. Physics가 물리학이지, 그치? 물리를 meta 초월한 거야. 형 이상, 형태 이상 넘어간 거 형이상학이라고 해. 형이상학과 일치되고 상, 형이상학에 상당하고 형이상학에 상당한 게 뭔 얘기야? The intelligible principle. 자, intelligent가 똑똑한이라는 뜻이야. intelligible 하면 이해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야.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원리, 원칙인 뭘까? 형이상학에 상당하고 트렁크. 트렁크는 어 트렁크가 뭐지? 자동차도 트렁크고 코끼리 코도 트렁크지, 그치? 또 한 가지 뭐 나무의 줄기, 기둥 같은 것도 트렁크라고 해. Stem도 줄기라고 하지, 그치? 대신 트렁크는 큰 나무, stem은 줄기, 얇은 거. 자, 나무니까 뿌리는 어디에? 형이상학에 연관되고 그리고 stem 줄기는 physics 물리학에 연관된다는 뜻이야. 자, 물리학에 연관되는 거 뭔 얘기야? Statement 전수 어, 언급 진술이라는 뜻이지, 그치? 뭐의 언급? Intermediate generality 뭘까? 중간적인 일반성에 대한 언급이라는 뜻이고 중간 얘기하는 거 트렁크가 중간에 있지, 그치? 자, 그리고 the branches and fruit, 자, 가지와 가지와 열매는 to 어디에? What we would call applied science, 우리가 응용과학이라고 부르는 것에 연관되어 있다는 뜻이야. 다시 한번 뿌리는 어디? 형이상학. 그리고 줄기는 어디? 물리학. 그리고 어디? 가지랑 열매. 이게 제일 말초적인 거겠지, 그치? 얘들은 어디? 우리가 응용과학이라고 부르는 거, 즉 응용과학에 연결됐다는 뜻이야. 즉 뿌리에서 가지 줄기 쪽으로 끝으로 갈수록 어떻게 뭔가 응용하는 쪽으로 갔지, 그치? 뿌리 쪽에는 근원적인 거 있다는 뜻이겠지. 자, 여기에서도 trunk corresponded to, 여기도 fruit corresponded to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건데 생략돼 있는 거야. 계속 반복돼가지고. 자, 일단 어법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여기 correspond가 원래는 cor 얘가 con이야. Con 함께 respond 반응하다 응답하다라는 뜻이라서 원래는 통신하다라는 뜻이야. 통신하다. 그래서 우리 통신원 특파원을 correspondent라고 하지, 그치? 자, 그래서 통신하다라는 뜻도 있고 상응하다, 상당하다라는 뜻도 있어. 고래의 앞지느러미는 사람의 팔에 상응한다, 상당하다 이런 거 있지, 그치? 그 뜻이야.
자, 다음 apply 지원하다, 적용하다, 응용하다 뜻 여러 가지지, 그치? 그래서 뭐 어플리케이션 하면 적용, 응용 뭐 이런 별뜻 다 있으니까 알아두고. 자, he regarded, he가 누굴까? 앞에 나온 데카르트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그 양반은 regard A as B, consider A as B, view A as B 전부 다 뭐지? A를 B라고 여기다라는 뜻이지, 그치? 자, 뭐를? whole system of science and philosophy, 과학과 철학의 전체 시스템을 뭐라고 여겼어? We today regard science alone. 우리가 regard 뭐 여겨? 혼자 과학이라고 여기는 것으로 여겼다는 뜻이야. 과학과 철학 전체를 뭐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과학이라고 여기는 것으로 여겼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여기서 as 생략해도 되고 as 대신에 뭐야? to be로 바꿔 써도 돼, 얘들아. as 대신에 뭐 to be로 바꿔 써도 되고 아니면 뭐 as of 이런 걸로 바꿔 써도 되지. 자, 오늘날 우리가 regard 뭐뭐라고 여기다. 과학이라고 여기는 것을 뭐라고 여겼대? 뭐 그 옛날에 과학과 철학 둘 다를 오늘날 우리가 과학이라고 여기는 것으로 인지했다는 뜻이 되겠지. 자, 부가 설명 나오지. He felt that 그는 that절을 느꼈대. that절이라니까 뒤에가 완전하겠지. Metaphysical principle 뭐 형이상학적 원리는 원칙은 were ultimately justified. 궁극적으로 정당화된대. be 피피 그 형이상학적 원리가 정당화된다. 더 필요한 거 없지, 그치? 완전 일형식이야. 뭐에 의해 정당화돼? 뭐에 의해 정당화돼? 두 가지 나오는 거야. By their fruit. 자, 그들의 열매에 의해 정당화된다는 뜻이야. 그리고 not merely 뭐 하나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self evidence 스스로 증거니까 뭘까? 자명함이란 뜻이겠지, 그치? 그들 스스로의 자명함에 의해서가 아니라 뭐에? 그들의 열매에 의해서 형이상학적 원리 원칙이 정, 정당화된다고 느꼈다는 뜻이야. 즉 뿌리가 아니라 열매에 의해서. 그렇지? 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뿌리만 보면 얘가 어떤 나무 뿌리인지 모르잖아, 그렇지? 그래서 열매를 봐도 아, 사과나무구나 대추나무구나 알 수 있겠지, 그렇지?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뒤에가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라 that밖에 쓸 수 없는 거 알아둬야 돼. 자, 다음. 아, 아까 what 어디에서 뭐 하나 안 했는데. 자, to 어디 어디에 연관된다는 뜻이지. 이거 아까 안 하고 넘어가지고 what이 왔어. 전치사의 목적어인데 what이 왔다는 건 뒤에가 불완전하지.
불완전.
자, 이거 봐봐. 우리가 call 불러 뭐를 응용과학이라고 부르는지 목적어 빠지는 거지. 그렇지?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는 거야. 자, 여기 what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한 거야. 자, what we today call applied science. 여기까지 주어겠지. 그렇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불러 뭐를 응용과학이라고 불러? 즉 뭘까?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라 what, what 나와 있는 거 주의해야 돼. 오늘날 우리가 응용과학이라고 부르는 것은 consist 구성된대. Not only in mechanics but also in medicine and ethics. 자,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나 A뿐만 아니라 B도지, 그치? 자, mechanic, 자, 기계학 또는 역학이란 뜻이야. 역학뿐만 아니라 뭘까? 의학이나 윤리로도 구성된다는 뜻이야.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는. 원래는 얘가 맨 뒤에 오는 게 좋은데 니들이 헷갈리게 만들려고 일부러 섞어놓는 거야, 얘들아. 자, 주의할 거. consist는 뜻 자체가 구성되다라는 뜻이야, 얘들아. 그래서 얘는 수동태 안 써도 돼. 그래서 be consisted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바꿔놓고 틀린 거 찾으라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알아둬야 돼. 대신 compose.
<clears throat> 얘는 구성하다, 작곡되다지, 그치? 작곡하다. 얘는 그래서 be composed of 이런 식으로 써. comprise, C O M P R I S E 얘도 구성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얘도 be comprised of 이런 식으로 수동태 써, 얘들아. 대신 얘는 능동수동 다 있어가지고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comprise는 구성하다, 구성되다 둘 다 다 있어. 그래서 이거는 문제 잘 안 나. 둘 다 되니까. 자, 다음 넘어가서 the difficulty was 어, difficulty was that 어려운 점은 that절이었대. that절이다 하니까 뭘까? 보어 역할한 거니까 뒤에 당연히 명사절 이끄는 거랑 완전하겠지, 그치? The that from the general principle of Cartesian and Aristotelian science philosophy. 자, from 뭐 어디 어디에서라는 Cartesian, Cartesian 얘가 데카르트의란 데카르 데카르트 학파의란 뜻이야. 데카르트 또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과학과 철학의 일반적인 원칙으로부터라는 뜻이 되겠지, 그치? 이 양반 옛날 이 철학자들의 일반적인 원칙으로부터 이런 원칙에서 살펴보면 no result could be derived. 어떠한 결과도 얻어질 수 없대. 자, which were precisely in agreement with observation. 자, which were 정확하게 in agreement 합의 안에 있는 거야. 즉 일치되는 거 말하는 거겠지, 그치? 뭐와 관찰과 정확하게 일치되는 것, 일치되는 결과가 no 없었다고 해야 되겠지, 그치? 주의할 거는 여기 일단 봅시다. that절 전체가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이니까 뭐야? 여기는 어디 어디에서라는 부사구니까 없어도 되겠지, 그치? 길 결과가 얻어졌대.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야. 우리 일형식 많이 나왔죠, 이번 거에, 그치? 완전한 일형식 또는 오형식에서 우리 어법 문제 자주 나와. 결과가 얻어질 수 없다는 얘기야. 주어가 부정이니까. 또 한 가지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라 얘도 생략할 수 있지만 사실 주격관계대명사 수일치 문제가 제일 중요하겠지, 그치? 자, 여기서 derive가 뭐 which 절이 derive의 목적어 역할을 할 리는 없겠지, 그치? 여기가 뭘까? 뭐뭐한 결과야. 그렇지? 그래서 얘가 which 주격관계대명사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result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results 복수니까는 얘가 was가 아니라 were 오는 거. 여기 데서 수일치 문제로 나오기 좋은 부분이니까 알아둬야 돼. 자, 다음 but 그러나 these principle 이런 원리들은 자, 이런 원리에 대명사 붙었어. the나 such나 대명사 붙었으면 앞에 한번 나왔다는 뜻이라고 했었지. 그치? 잘릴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나 이런 원칙들은 seem to 뭐처럼 보여? be intelligible 이해할 수 있고 plausible 그럴싸한, 그럴듯한이라는 뜻이야. 그럴싸하게 보인다는 뜻이 되겠지. 자, 주의할 거는 우리 뭐 삼 학년에 서술형 문제 나올 리는 없겠지만 가끔 한 번씩 나오니까 알아는 둬, 얘들아. seem to 나올 때마다 우리가 it seems that으로 바꾸는 거 우리 한 번씩은 해봐야 돼. It seemed that these principles were 뭐 plausible man 뭐뭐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그치? 이거 바꾸는 거 한 번씩은 봐놔야 놔야 돼.
자, so 그래서 the tree was cut in the middle. 자, 우리가 뿌리랑 뿌리는 중요시하게 여기고 또 어떻게 응용과학도 중요시 여긴다고 했지, 그치? 그런데 트렁크 물리학에 대한 얘기는 나왔냐 안 나왔니? 안 나왔지, 그치? 자, 그래서 그 나무가 컷 잘렸대. 어디서? In the middle 중간에서 잘렸대. 즉 물리학이 중시되지 않는다는 얘기겠지. For the derive, derivation of technical result 볼까? 그 기술적 결과의 유래로부터 it was necessary to start from the physical principle in the trunk. It이 가주어, to가 진주어야. 그럼 어떻게 했게? To start 시작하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얘기야. 어디서 시작하는 거야? 무, 물리적인 원리 in the trunk. 어디? 줄기에 있는 물리적인 원리에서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 되겠지. 자, science in the new sense. 자, sense가 여기서 의미라는 뜻이야. 센스는 감각이라는 뜻도 있고 감지하다, 느끼다라는 동사도 되고 또 여기서는 의미라는 뜻이지, 그치? 이런 의미에서 과학이라는 것은 was to think 생각하는 것이다. 즉 뭐지? 뭐뭐한 것이다 했으니까 보어 역할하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지. Only 오직 think of 뭐에 대해 생각하는 거야? 오직 뭐에 대해 생각하는 거? How the fruit would develop from the trunk without regard to the root. 자, with regard to 하면은 무엇 무엇에 관련된 이란 뜻이야. Without regard 하니까 뭘까? 뭐 뭐와 관계없이란 뜻이겠지. 뿌리와 관계없이 줄기로부터 자, 과일이 어떻게 발달할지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것이 과학이다라는 뜻이야. 그렇지? 자, 그래서 뿌리에 어, 중간에서 잘려 나갔다는 것이 뭐야? 뿌리는 관계없이 어디서 줄기에서 어떤 과일이 나올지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것, 즉 중간에 잘렸다는 얘기가 요거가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것만 읽어봐도 어느 정도 내용 추론할 수 있겠지, 그렇지? 그래서 정확한 의미는 뭐야? 과학이 detach, attach하면 붙이다야, detach하면 떼다라는 뜻이겠지, 그렇지? 자, AT A 나오고 같은 자음 반복해서 어디 어디에 라는 어디 변한 거지, 그치? Attach가 터치야, 얘들아. 어디 어디에 가서 만지는 거야. 붙이다. D는 분리 이탈이지. 그냥 떼다라는 뜻이야. 자, 과학이 붙였대. 그 자신을 붙인 거야. From 어디에서? Philosophical foundation. 자, 철학적 기반으로부터 붙였대. 그리고 과학이 뗐고, 그리고 과학이 이동했대. 변화했대. 어디로? To deriving outcome. 결과를 얻어내는 거야. Based on 뭘 기반으로 해서? 물리적인 원리를 기반으로 해서 얻어내는 것으로 이동했다는 뜻이 되겠지. 자, 여기 아, 일단 여기부터 하자. Metaphysics, 형이상학은 became the first priority of all. 어떤 것들, 모든 것들보다, 모든 것들보다 가장 우위의 것이, 최상위의 것이 되었다는 뜻이야. As practical result. 왜냐하면 실질적인 결과가 take, 가졌대, 취했대. Precedence, 우위를 점했기 때문에. 뭐보다? Intelligible theory, 이해 가능한 이, 이론보다. 다음 result consist, consistent with 자, 뭐뭐과 일치하는 이라는 뜻이지, 그치?
Consistent 일치하는, 오- 일관된, 지속된이라는 뜻이야. 자, 결과가 결과 어떤 결과? Consistent with observation 관찰과 일치하는 결과가 were 뭐였대? Utmost 극대의, 최 최후의란 뜻이야. 최대한의 우위가 우월성이 되었대. 어디에서? 뭐 데카르트 학, 데카르트 학파의 과학 철학에서. 이런 얘기 나오지도 않았었지, 그치? 자, 다음 applied science 응용과학이 move toward 이동했대. 어디로? Being less reliant on 어디 어디에 덜 의존적이게 되었다, 되는 쪽으로가 되겠지, 그치? 어디에? Both A and B 형이상학과 물리학 원칙에, 물리학 원칙 모두에 덜 의존적이게 되었다는 뜻이야. 자, 여기 뭐 응용과학이 열매에 해당하는 거야. 그런데 metaphysics 뭐 뿌리와 줄기가 줄기에 덜 의존적일 수는 없겠지. 정반대 내용이겠지. 자, 여기 toward가 전치사라 여기 being ing 명사 필요해서 ing 붙은 거. Science 과학은 de-emphasize, emphasize가 강조하다는 뜻인데 이거 뭘까? 강조 안 한 거겠지. 뭐를? Ethical consideration 윤리적인 생각을 고려 강조하지 않았대. In favor of 무엇 무엇에 찬성하여 또는 무엇 무엇에 유리한이라는 뜻이야. Raw observation, raw 날것의, 가공되지 않은이라는 뜻이지, 그렇지? 자, 가공되지 않은 관찰에 유리한 쪽으로 유리한 쪽으로 어떻게 어떻게 윤리적인 고려를 강조하지 않았다는 뜻이야. 뭐 윤리 얘기 나왔냐 안 나왔니? 물리 얘기는 언급조차 없었겠지. 자, 여기 중요한 관계만 짚고 넘어가자. Without regard to 나가지고 with regard to가 무엇에 관하여, 관련돼라는 뜻이지, 그렇지? 자, 여기 without regard to 뭐뭐 관계없이 regardless of로 바꿔 써도 돼. 대신 내가 쓰라고 하는 거는 요거. 이거 전부 다 여기 선생님 써놓은 거 무엇 무엇에 대하여 about이랑 똑같은 뜻이니까 지금 적어놓고 가자.